이동하시죠. 왔습니다. 아, 아 이거는 이건 뭐야 또. 오케이, 강화도 배스. 아, 안녕하세요. 피싱로그 구십구 점 구의 박기현입니다. 지금 제가 어디 왔느냐? 제가 그렇게 간다고 말씀드렸고 가보고 싶었고 경험해 보고 싶었던 강화도에 왔습니다. <laughs> 제가 강화도를 태어나 처음 와봅니다. 예. 강화도라는 곳을 온 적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흥분됩니다. 지금 제가 그 강화도로 넘어올 때 안개가 굉장히 많이 꼈거든요. 날씨는 오후에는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추워요. 예, 춥습니다. 그래서 추운 상태에서 강화도로 온다는 거는 조과가 안 좋을 것이다 라고 저희 감독님이. 몇 번이나. 감독님, 강화도는 고기가 잘 나오나요?
강화도 배스 없어요.
그래서 안 올려다가 한번 와봤습니다. 그래도 진짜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여기 이제 찾은 곳은 이제 제가 포인트를 전혀 모르고 여기 처음 와보는 곳이기 때문에 아예 모릅니다, 여기 대해서. 그래서 음, 그 위성지도도 구글 빼고는 아예 위성지도가 다 막혔더라고요. 군사지역이 많아서. <laughs> 일단 수로, 물이 있는 곳을 찾아서 왔는데 이게 숭뢰수로라고 합니다. 네, 숭례리에 있다고 숭뢰수로 같은데 여기서 한번 먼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흥분됩니다. 예. 보니까 여기 딱 보니까 배스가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저기 보니까 공중에 배스가 있는 곳에 증표죠. 러버지가 <laughs> 지금 하나 달려 있습니다. 예, 배스가 있어서 그렇지 않을까. 그래서 음, 저기서 한번 낚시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제가 볼 때는 음, 저는 여기 사람이 아니니까 강화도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일단 제가 원래 처음 가는 곳에서 포인트를 찾아가면서 접근하는 방법도 일단 해보고, 패턴이나 포인트를 찾으면 좋겠지만 못 찾으면 오늘은 진짜 힘든 낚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욕심 안 부리고 잔챙이라도 소중한 마음으로 잡으려고 합니다. 아이, 딱 낚시 자리가 나오네. 태어나서 강, 강화도라는 것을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곳이네요. 예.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시끄럽지 않고 조용한, 예. 한적한 시골 마을의 가을 풍경이. 일단 탐색은 제가 어딜 가든 거의 첫 번째로 사용하는 스피너베이트로 운용을 합니다. 조금 해가 떠야 눈으로 뭔가 좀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는데, 지금 아, 아마 해가 올라왔을 시기인데 지금 워낙 안개가 짙어서 보이지 않습니다, 앞이. 원래 수심이 저기 잠겨있는, 풀이 잠겨있는 거였나 봐요. 한 일 미터 정도 빠진 것 같은데 여기는 폭이 넓어요. 이렇게 되면 이 정도는 넓은 편이죠. 이거 말고 진짜 셋수로 폭이 한 이십 미터 안쪽, 안쪽 그런 데를 찾아야 됩니다. 외지인들은 이런 넓은 데서 포인트를 찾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좁은 데 찾아야 돼, 좁은 데. 그래야 고기를 짧은 시간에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강화도를 한 번도 안 오보셨어요? 놀러도 안 와보셨어요?
저 경남 사람입니다. <laughs> 경남, 경남에서 강화도가 몇 킬로인지 아세요?
관광이라도.
이동하시죠. 지금 제가 한 <clears throat> 낚시 시작한 지 한 삼십 분 됐습니다. 차에서 한 이십 분, 이백 미터, 차에서 약 한 이백 미터 쭉 걸어오면서 봤는데, 아, 여기는 그 전형적인 논에 물을 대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수로고, 어, 인공적인 손이 많이 거친 그런 수로입니다. 특징이 일단 석축으로 양 사이드가 쫙 나 있고, 물 중앙에는 어떤 포인트가 될 만한 게 딱히 없습니다. 이런 곳은 다 뻘바닥이에요. 펄이라고 하죠. 예. 근데 물 중앙은 사람들이 오히려 뭐 버려놓은 쓰레기나 아니면 떠내려온 나뭇가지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포인트가 될 수 있기는 하나, 그런 거 찾기가 좀 힘들죠. 예. 그래서 이 다리 옆으로 오게 되면 이 다리가 다리를 만들면서 또는 이런 석축 주변 이 합수부에서 공사를 진행하면서 준설을 했거나 아니면 그 자재들이 버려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런 게 또 이제 포인트가 되죠. 예. 요즘 이, 이 주변이 딱 전형적인 그런 곳이에요. 조그만 수로하고 합수가 되면서 이 주변에 뭐 쌓여있는 퇴적물 사이사이로 장애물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돌이라든지. 그래서 그런 곳을 지금 웜으로 살살살 훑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보니까 이 보를 만들고 남은 어떤 자재나 예전에 뭐 있었던 구조물들, 잔재들이 많이 남아 있네요. 요런 곳이 이제 빠르게 치고 빠질 때 낚시하기 좋은 곳이죠. 왔습니다. 아, 이거는 메기다. <laughs> 와, 이건 왕메기인데? 오, 메기 엄청 커. 왕메기야. 우와, 이, 이 왕메기. 야, 떨어졌다, 떨어졌어. 와, 엄청 큰 메기가. 아, 떨어진 게 다행인 것 같은데 생명체가 있네요. <laughs> 자, 메기를 한 마리 걸었다가 빠뜨리고. 아, 요즘은 메기를 너무 자주 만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배스보다 메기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수로만 가면 나오는 거 같아요.
예. 이게 제가 이 생각을 해봤는데, 나는 왜 메기가 많이 잡힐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이 메기가 그 수염이 있잖아요. 그 수염 때문에 다른 물고기보다 감각기관이 좀 뛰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흙탕물에서 주로 메기가 많이 나오는데, 흙탕에 배스들이나 다른 고기들은 인지를 못하지만 메기는 인지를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물탁하고 얕은 데서 이렇게 낚시를 하면 메기가 주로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 올리기 싫었습니다. 근데 음, 강화도에서 생명체를 물고기는 처음 봤네요. 예. 어, 뭐 쉬울 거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지금 낚시한 지 한 시간 반 정도 됐습니다만 메기가 한 마리 답니다. <laughs> 예. 배스 입질은 아직 못 받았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수로는 아닌 것 같거든, 지금은. 물론 여기도 배스가 많고 이제 현지인들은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하려고 하는 낚시가 지금 여기서는 안 맞아요. 계속 이 물 위에 지금 부유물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이 쪽제비싸리가 좀 없는 곳 <laughs> 좀 찾아서 떠나봐야 되겠어요. 아, 이런 게 또 변수로 작용하는 거야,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제가 원래 처음 가는 곳에서는 위성 지도를 굉장히 이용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laughs> 여기는 위성 지도가 안 나와요. 그냥 일반 지도밖에 안 나옵니다. 위성 지도가 저기 제공이 되는 지역이 아닙니다. 이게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너무 흐릿하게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 지도하고 구글 위성 지도를 교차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이제 숭례 수로권인데, 여기 이 수로권이거든요. 이 수로권에서 지금 이제 나와서 위로 가니까 이 천도, 고려 천도공원 여기 가는 길에 보면 요게 수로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고려 천도공원에 구글 지도에 여기 수로가 있어요. 그래서 요 수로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감독님. 침이 굉장히 얕은데 한번 탐배, 탐사를 해보죠.
없을 수도 있죠, 여기는 뭐. 저는 여기 지금 배스가 원래 있었던 건지 없었던 건지도 모르니까, 뭐 저쪽 수로에만 고기가 있었는지 모르니까 삽질하고 있는 걸 수도 있죠. 뭐. 물이 탁해서 그렇지 지금 수심은 굉장히 얕습니다. 바닥이 안 보인다 뿐이지 수심은 굉장히 얕아요. 아마 바닥에 이렇게 로, 로드 이렇게 되면 바닥에 닿을 정도? 굉장히 얕아요. 그래서 착수와 동시에 그냥 계속 감고 있습니다. 예. 얕아가지고. 이건 뭐야 또? 이건 가물치다, 가물치. 야, 이거는 커서 들어올리지도 못하겠다. 이거 한 팔자쯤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들어올리냐. 우와, 이거 무거, 무거워서 안 된다, 이게. 와, 너무 무거운데? 으아! 으아! <laughs> 오늘 가물치 나오고 메기 나오고 다 나온다. 이야, 이거는, 와, 한 칠십 되겠는데. 아, 이거 입 벌리기 없네, 나. 일단은, 일단은, 일단은. 우와! 으! 왕가물치. <laughs> 강화도에서 만난 두 번째 생물. 배스만 보면 된다, 이제. <laughs>
아, 수심이 엄청 얕은 데서.
예, 수심이 약 한 일 미터도 안 될 거예요. 예. 그런 데서 이 가물치가 물었는데 지금 너무 꽉 깨물어서 지금 이거, 아, 이거 꺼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완전 삼켰어요. 오케이. 아따, 됐다. 아, 자, 제가 구십구 점 구에서 잡은 가물치 중에 제일 큰 가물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야, 나한테 잡혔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한 칠십쯤 되겠다. <coughs> 가물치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거라. 아, 이 가물치 물고 나면 장비가 그냥 <laughs> 저는 가물치가 힘이 세다고 생각해 본 적은 별로 없어요. 근데 저 특유의 저 길이하고 그것 때문에 퍼덕거림, 저기서 그냥 다 장비가 망가지는 게 많더라고요.
오늘도 삼 종 세트 뭐 완성하시는.
강준치 많다고 했죠? 삼 종 세트 오늘 완성시켜 볼까요? 이거 와이어 다 이었다, 다 이었어. 아휴. 아무것도 정보도 없고 모르는 상태에서 와서 탐사해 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밝혀가는 거, 또 이게 그 탐사 낚시의 제맛이죠. 지금 사람은 굉장히 춥지만 물고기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추운 단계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통 지금 대형댐 기준으로 지금 한 십칠 도, 십팔 도, 십구 도, 그리고 중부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계 같은 경우에는 한 십사 도, 십삼 도, 배스가 활발히 움직이는 수온이에요. 제가 볼 때는 기온은 차가워졌지만 십 도 밑으로 아침에는 떨어지지만 음, 고기가 움직이기에는 아직까지 추운 날씨는 아닌 것 같다. 다만 워낙에 기온이 들쑥날쑥 하니까 고기의 활성도가 조금 들쑥날쑥 하는 것 같아요. 거기 맞춰서 수온이 계속해서 달라지니까. 하지만 진짜 무슨 시즌 오프를 얘기할 정도로 그렇게 힘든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동하시죠, 감독님. 포인트를 옮겨가지고 그 쪽실수로라고 하는 곳으로 왔습니다. 일단 그냥 전형적인 수로? 수로쳐서 생긴 저수지 그런 느낌이네요. 지도를 보니까 일자로 이렇게 쭉 뻗었는데, 어, 강화도 배스를 검색해 보니까 여기도 이제 배스가 있는 곳으로 나와가지고 일단 와봤어요.
일단은 앞전에 있던 그 수로, 물이 빠진 수로들하고는 좀 분위기가 다릅니다. 일반적인 저수지 느낌도 좀 나고 좀 과감하게 낚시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물이 탁해서 아마 앞쪽에서도 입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 전형적인 어떠한 그 수로 그런 곳인데, 이런 곳은 그 포인트가 가장자리, 앞쪽 가장자리와 저기 보이는 수초 엣지 라인이 가장 좋은 라인입니다. 교과서적으로 봤을 때. 근데 물속에 어떤 수초 군락이 뭐 형성이 돼 있다거나 아니면 뭐 structure, 장애물들이 있다거나 할 때는 거기도 좋은 포인트가 됩니다. 하지만 정상적으로 봤을 때는 저 라인이 가장 좋은 라인이긴 하죠. 왔다. 오케이, 강화도 배스. <laughs> 자, 강화도 배스입니다. 제 생애 첫 강화도 배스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요 엣지 라인, 요 가장자리가 제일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저기가 좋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멀리 던질 필요 없이 바로 앞에 그냥 넣는데 툭 하고 갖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음, 가을 같은 경우에 너무 어렵게 낚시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어렵다고 하는 강화도지만 그래도 이 가장자리에는 배스가 있었네요. 자, 이걸 시작으로 가을 배스 계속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에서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그때 제가 고삼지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냥 쉽게 쉽게 앞에 통통 떨어뜨리면서 낚시를 했었죠. 그때도 어, 굉장히 쉽게 낚시를 제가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와 보면서 저기만 보고 먼저 던지지 마시고 바로 발 앞에 고기들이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발 앞에도 항상 체크를 하시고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와, 씨. 아, 물었는데. <laughs> 빨렸어. 아, 아깝다. 여기서, 요 앞에서 딱 물었는데, 여기서. 참, 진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낚시가 먼 곳으로 캐스팅을 해서 뭐 끌어오거나 배스를 유도하는 그런 낚시가 아니고, 일단 저는 잘 모르니까 발 앞에 숨을 법한 곳을 찾아서 그냥 쉽게 쉽게 빨리빨리 찾을 수 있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고기가 발 앞에 있다는 걸 뭐 얘기를 많이 하고 그렇게 하고 있지만 그 낚시를 안 하는 사람이 더 많거든요. 캐스팅하기에 급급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발 앞에 먼저 한번 던져보고 멀리 던지는 것도 늦지 않기 때문에 발 앞에서 일단 잡기 쉬운 고기 몇 마리 잡아내고 그렇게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보네요. 아, 그걸 이런 이런 진짜 아휴. 자, 지금 제가 오전에 강화도 본섬에서 낚시를 하고 지금 교동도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교동도의 어느 수로인데, 어, 여기서 이제 낚시를 한번 오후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오전 낚시는 어, 강화도 본섬 수로를 주로 돌아다니면서 메기, 그리고 가물치, 그리고 배스까지 확인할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일단 남은 시간 네 시간 동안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강화도에 또 교동도 배스를 한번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전에는 어떠한 실마리는 찾지 못했지만 오후에는 꼭 실마리를 찾아가지고 멋진 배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화도 일 편은 여기까지입니다.